자, 그러면 여러분들 제거 부계정, 자, 카드 몇 개라 그랬죠? 이백육십구 장. 여기 보이시죠? 어, 이거 지금 푸시랑 예전에 이제 도감, 어, 완성해서 이제 받은 것들, 보상으로 받은 것들, 그리고 뭐 이번에 이벤트로 받은 것들 해서 카드를 일단 모아놨어요. 근데 여기서 아마 이제 영웅이 나오면 좋겠지만 안 나올 확률도 많기 때문에 일단 합성을 노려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이 친구가 키우고 있는 부계정인데 뭐 오달장, 육신간, 사해골기사망도, 사민부, 방어력은 칠십구고요. 레벨은 오십이에요. 그냥 옛마을 페어나 붉은 개미 군락 이 정도 그냥 돌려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옛마을 페어에서는 좋은 게 뭐냐면 강철 방패가 나와요. 돌격개미한테서. 이게 지금 얼마냐면 십팔 원씩 해요. 어, 이거 컬렉션 때문에. 강철 방패 칠짜리가 컬렉션이 있는데 이게 되게 안 뜨나 보더라고요. 다른 방송 하시는 분 보니까. 이게 아직까지 가격이, 가격이 좀 있어서, 수요가 좀 있어서 저거 위주로 <laughs> 팔고 있습니다. 네, 일단 어쨌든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아요, 여러분들. 아, 그리고 참고로 변신 합성도 안 하고 좀 많이 모아놨어요. 보시면. 예. 이것까지 다 까면 많이 좀 합성을 도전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루 받은 거 하루 까니까 좀 안 나오는 경향이 있어서 한번 모아서 까면 어떤 결과가 나올지, 요행으로다가, 어, 어떻게 뭐 합성으로 뭐 영변이라도 나올지 아니면 희변이라도 나올지 기대하고 한번 모아봤습니다. 모으는 데는 한 두 달 정도 걸린 것 같아요. 지금 이 친구가 고급 변신이에요. 고급 변신에다가 희귀 인형이긴 한데, 어, 부계정 한 마리는 또 희귀 변신의 희귀 인형이거든요. 예, 공격, 저기 사냥 속도가 차이가 많이 납니다. 유지력도 차이가 많이 나고. 그래서 이번에 좀 희귀 변신이라도 한 마리 좀 나왔으면 좋을 것 같아요. 야, 희귀 포노스 오크 궁사 이런 애들 나오면 진짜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이 일반 카드에서는 희귀까지밖에 안 나옵니다, 여러분들. 영웅은 안 나오고요. 일반 카드에서는. 상급에서는 영웅이 나올 수 있는데 일반이고 하얀색 카드에서는, 어, 영웅이 안 나와요. 아침에 돌려놓으면 이제 한 시간 반, 두 시간밖에 못 돌리는데, 우와! 나왔다. 자, 가겠습니다. 희귀겠죠, 희귀. 어, 무조건 희귀죠. 이거 영웅은 안 나와요. 그죠? 어, 스콜피온도 그 활요정한테 좋거든요. 아, 좋아요. 근데 제가 이미 가지고 있던 거예요. 자, 유일하게 희귀 인형을 가지고 있던 게 스콜피온. 원거리 명중 일짜리. 예, <laughs> 근데 중복이 나왔어요. 야, 빨간 장판이 나오긴 하네요. 음. 자, 반 넘게 깠어요, 여러분들. 한 삼분의 이 정도 깐 것 같습니다. 야, 합성도 대단히 많을 것 같아요. 합성. 어, 합성도 굉장히 많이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상급입니다. 상급.
자, 영웅까지 얻을 수 있습니다. 영웅까지. 영웅까지 얻을 수 있어요. 자, 갑니다. 빨간 장판 한 번만. 어, 한 번만. 자, 고급에서 좀 희귀로 넘어갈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딱 그 정도만 되면 될 것 같아요. 자, 변신은 끝났고, 어, 마법 인형 가겠습니다. 자, 합성까지 남아있으니까 여러분들 많은, 어, 많이 시청해주세요. 끝까지. 야, 쉽지가 않네. 거의 한 두 달을 모았는데. 자, 영웅은 없었고요. 합성 가보겠습니다. 일단은 마법 인형부터 가볼게요. 자, 서른. <laughs> 야, 서른일곱 번 <laughs> 갑니다. 과연 모아서 깠을 때 조금의 확률이 좋을지, 조금이라도 확률이 좋을지 보게, 볼게요. 고급 하나. 자, 고급 여덟 번 가능합니다. 하나 나오지 않을까요? 여덟 번인데. 갑니다. 배상민님, 네, 어서오세요. 아, 까비. 야, 희귀 하나 나왔어. 다스. <laughs> 장판도 없었고요. 자, 두 번. 자, 제가 필요한 건 변신입니다. 네, 변신. 까비. 자, 마법 인형은 네, 끝났고요. 자, 업적 받아주고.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나는 할 수 있다. 자, 마흔두 번. <laughs> 일반 마흔두 번이에요. 야, 진짜 몸에 사리가 나올 정도로 모았다, 야. <laughs> 갑니다. 고급 열 개 이상. 과연. 고급 다섯 개. 다섯 개. 자, 그래도 실버 레인저 나왔습니다. 실버 레인저. 자, 열 번. 오, 세 개. 나쁘지 않아. 희귀 활요정이 안 나오면, 활변신이 안 나오면, 어, 실버 레인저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열다섯 번. 두 달 모았습니다. 두 달. 두 달 동안 모았고요. 이제 마지막 대장정. 대장정. 네, 끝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나는 할 수 있다. 어, 희귀 두 개. 야, 라인하르트랑 발타자르 다 없는 애들 나왔습니다. 자, 마법 방어력 일. 자, 마지막 세 번. 활요정, 활변신 나올지.
제발 활변신. 두 달을 기다렸습니다. 희귀 변신으로 <laughs> 변신하기 위해서. 어? 칼이 빨간색인데요? 오케이, 하나 줬다. 님로드. 마지막 님로드. <laughs> 장판도 없어. 아이씨. 자, 변신이 지금 하급 사냥꾼으로 변신을 하고 있었어요. 근데 지금 희귀 변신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가 있는데 일곱 개나 있지만 활변신이 하나도 없습니다. 이게, 이게 진짜 활요종의 취약한 점이에요. 활요종 개체수가 작지 않다 보니까 변신이 이렇게 이런 상황이 발생을 하게 되죠. 자, 그러면 저는 실버, <laughs> 실버 아까 있죠. 실버 레인저로 가겠습니다. 실버 레인저가 원거리 명중 일이 있거든요. 또 하급 사냥꾼보다는 나아요. 어. 하급 사냥꾼보다 원거리 명중 일이 있고, 어, 공격속도 일이 붙어있고, 어. 영웅 변신도 얻기 어렵지만 이거 희귀 변신 자체도 이렇게 얻기가 힘들어요. 합성으로. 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 컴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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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걸이 드랍률은 다시 하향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상향된 채로 지금 유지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오늘도 이렇게 하나를 득했고요. 카드 이백육십구 장 뽑은 거는 무과금 났습니다. <laughs> 두 달 동안 모은 거 무과금 났어요.